안녕하세요. 실전 투자 전문가 최강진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은 시장 동향과 시황을 파악해서요, 매매 시나리오 그리고 종목 분석까지 준비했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영상 시청에 앞서 제 채널 블룸버그 주식 TV 오셔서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12월 무료 단타 종목과 급등 종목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 010-7912-8657로 단타, 자, 단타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무료 단타 종목과 12월 급등 종목 미국 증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우지수는 0.74% 그리고 나스닥은 1.18% 상승을 했는데요. 자, 최근에 오미크론의 우려 진정에 따른 이틀째 상승을 보여. 자, 기사를 보시면요, FDA 화이자 먹는 코로나 치료제 바로 팍스로비드가 최초 긴급 사용 승인이 되었고요. 자, 이젠 처방전만 있으면, 자, 가정에서 알약으로 복용이 되는, 자, 그러한 시대가 왔습니다. 자, 특히 중증 환자 그리고 진행 위험이 높은 경증 환자, 자, 경증 환자의 복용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연령대 모든 성인이, 자, 복용 대상입니다. 그리고 12살, 12세 이상에 대한 사람에게도 투약이 아니죠, 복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가격은 어떻게 되냐면요, 한 코스당 30개 알이 들어가는데요, 이게 바로 하나로 63만원입니다. 그래서 복용을 할 때 HIV 항바이러스제, 자, 항바이러스제와 함께 복용을 해야 된다라고 이렇게 기사가 나와 있습니다. 자, 이제 남은 과제는 여러분 뭘까요? 그렇죠. 자, 첫 번째는 신속한 진단을 해서요. 자, 경증일 때 팍스로비드를 복용을 해야 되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그렇죠, 저개발 국가, 자, 저개발 국가에 이제 납품을 해야 되는데 어떻게 공급을 해야 되고, 자, 가격이 60, 자, 국내에는 대주주 양도세에 따른, 자, 세금 회피 폭탄 물량이 매도가 되고 있는데요. 자, 12월 28일까지, 자, 12월 28일까지, 자, 10억 원 이상 한 종목을 보유하고 있는, 자, 그러한 주주들은 양도 차익에 이 세금을 물고요. 그리고 3억 원 이상 양도 차익을 발생을 시키면요, 바로 25% 수익을, 아닙니다, 세금을 내야 됩니다. 자, 이를 피하기 위해서 적어도 12월 28일까지 매도를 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요. 자, 최근 저희 지수가 이렇게 하락세를 이루는 모습들은 어느 정도 이제 이해가 되는 부분이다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4조 원에 대한 개미 대주주들이 매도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개인 물량들이 많이 떨어지고 있다라고 보시고요. 양도세 회피를 위해서 주가가 하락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께 이벤트를 준비했는데요. 바로 12월 28일부터, 그죠? 12월 28일 매도세가 끝나고 이제부터는 이런 대주주 개미들이 다시 한번 매수를 하는 시즌이 오기 때문에요. 이제부터 산타랠리 100% 급등할 수 있는 자, 종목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제는 대주들이 물량을 지금 비중이 10%만 남기고 다 팔았다 이렇게 보실 수 있기 때문에 12월 28일 이후부터는 100% 이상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 나올 수 있습니다. 바로 산타랠리라고 하는데요. 제가 바로 이러한 시황과 동향을 파악해서 여러분들이 010-7912-8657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산타라고 보내주시면 무료로 100% 이상 급등할 수 있는 주도주 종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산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12월 장 시작 전에 제가 시초가 매수 사인을 드려서 여러분 5% 이상 수익을 챙기실 수 있도록 할 테니 산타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혹시 종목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무료로 제가 종목 상담까지 하고 있으니까요. 자, 종목명과 그리고 평단 그리고 궁금한 점까지 보내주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무료로 대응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여러분 12월 24일, 자, 바로 내일이죠. 12월 24일 내일 고요의 바다, 자, 전세계 넷플릭스 시장에 출시가 됩니다. 자, 드라마고요. 바로 배두나, 공유 이준, 자, 김선영, 이무생 등, 자, 여기 있는 배우들이 모두 출연하는, 자, 그러한 넷플릭스의 SF 드라마입니다. 자, 기사 내용을 보시더라도요, 오징어 게임 지옥을 이을 넷플릭스 K 컨텐츠가 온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한국 최초의 달을 배경으로 한 SF 영화 고요의 바다는요, 바로 필수 자원의 고갈로 황폐해진 근미래의 지구 특수 임무를 받고 달에 버려진 연구기지로 떠난 정예 대원들의 이야기를 담은 넷플릭스 시리즈물입니다. 자, 2014년도에 큰 호평을 받았던 최항용 감독의 단편 영화를 시리즈화한 작품으로서 인류 생존의 단서를 찾아 달로 떠나는 탐사대원이 마주치는 미스터리를 그린다라고 합니다. 자, 커뮤니티에서는요, 반응이 아주 좋기 때문에 앞으로 자, 지옥이랑 그죠, 오징어 게임처럼 일단은 흥행을 어느 정도 할 거라 저는 예상을 하기 때문에요. 오늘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바로 위지윅 스튜디오 종목 분석을 가져왔습니다. 자, 위지윅 스튜디오와 고요의 바다, 바로 넷플릭스 출시랑 어떻게 연관이 있을까요? 기사를 보시면요, 바로 이정재, 정우성이 설립한 아티스트 컴퍼니가요, 바로 고요의 바다를 제작하는 회사입니다. 자, 이정재 아시죠? 배우. 그리고 정우성. 이 두 명이 2대, 3대 주주로 이렇게 회사를 설립을 했는데요. 자, 최근에 위지윅 스튜디오와 컴투스, 자, 이 회사가 800억 그리고 250억을 투자해서요, 총 1050억, 자, 여기 보이시죠? 자, 1050억의 돈을 투자하고 메타버스 파트너십의 확대에 나섰습니다. 자, 여기서 지분율을 보시면요, 바로 아티스트 컴퍼니의 51%를 바로 컴투스 그룹에서 인수를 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티스트 컴퍼니는 국내 톱 배우들, 자, 기생충으로 유명한 박소담도 있고요. 자, 전세계 K 컨텐츠를 이끈 세계적 배우들이 소속돼 있습니다. 자, 그래서 최근엔 영화와 드라마, 영상 컨텐츠 제작 분야로 사업을 넓혀가고 있고요. 자, 커머스 분야로도 진출하고 있는 비즈니스 확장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넷플릭스 드라마 고요의 바다를 비롯해 이정재 감독이 맡은 이 영화는요, 바로 최대 주주 컴투스가 자, 위지윅 스튜디오와 합쳐서 바로 인수를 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위지윅 스튜디오에서 바로 51% 지분을 이렇게 인수를 하면서요. 자, 이 두 명, 정우성과 이정재 아주 잘생겼죠. 바로 매각을 했다, 이렇게 기사에 따른 호재가 있었습니다. 자, 그로 인해서 주가도 상승을 했는데요. 자, 지금 보시면요, 여기 아래에 있는 유명한 배우들도 소속돼 있다는 점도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위지윅 스튜디오는요, 바로 영화와 비디오 등을 제작하는 제작사고요. 그리고 드라마, 뉴미디어, 공연, 전시 등 온 오프라인 컨텐츠 기획과 제작 서비스를 동시에 종합적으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자, 넷플릭스를 통해 공개된 영화 승리호 아시죠? 자, 승리호도 바로 자, 위지윅 스튜디오의 자, CG와 자, 시각 효과 기술로 자, 작업에 참여가 됐고요. 이외에도 자, 무한심도, 뮬란, 마녀 등 자, 여기 있는 작품들이 위지윅 스튜디오 홈페이지에 가보면 이렇게 나열이 돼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참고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위지윅 스튜디오는 자, CG뿐만 아니라 그리고 시각효과 거기에 더해서 가상, 자, 가상 현실, 자, 현실 VR, 그리고 증강현실 AR 등 영상 컨텐츠에 투입되는 자, 기술 회사로서 지속적으로 공격적인 인수합병 M&A 아티스트 컴퍼니처럼요. 그리고 전략적 파트너십을 체결하면서 종합적인 미디어 컨텐츠 회사로 계속해서 성장하고 있는 자, 그러한 과도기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위지윅 스튜디오를 공부하기 위해서는요, 바로 컴투스 홀딩스의 조직도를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요. 자, 컴투스 홀딩스는요, 바로 게임빌의 최대 주주, 자, 최대 주주 회사고요. 그 아래 컴투스 홀딩스가 있고, 그리고 컴투스 플랫폼과 컴투스 플러스가 있습니다. 자, 컴투스 플러스의 경우에는 바로 자, 블록체인 사업을 영위하고 있고요. 그리고 메타버스는 바로 위지윅 스튜디오와 여기 NP 보이시죠? NP도 포함이 돼 있다. 자, 이러한 메타버스 기술을 자, 추가로 여기 한 개 더 있죠. 아티스트 컴퍼니까지 이렇게 자회사로 두기 때문에요. 자, 여러분 이러한 조직도를 이해를 하셔야 앞으로 어떻게 주가가 연결이 돼 있고 연동이 돼 있는지, 그리고 사업을 어떻게 영위를 하고 있는지를 알 수 있으시겠습니다. 그죠? 그 외에도 위지윅 스튜디오는요, AI 메라커라는 기업을 자, 10억을 투자 유치를 하면서 자, 투자 협약을 맺었는데요. 내용을 보시면 AI 영상 분석 기술을 바탕으로 인공지능 기반 알고리즘과 카메라 센서 기술을 결합한 AI 센서 기술 회사입니다. 세계 최초로 서버 연결 없이 카메라 센서에서 AI가 자체적으로 작동하는 기술로 큰 주목을 받고 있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자, 이러한 AI 센서 기술을 활용을 하면요, 자, 바로 시각적 실명 유발 4대 안과 질환이죠. 자, 이러한 질병들, 백내장, 녹내장, 황반변성, 당뇨막, 망명증 등을 미리 진단할 수 있는 카메라를 개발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바로 AR 증강현실과, 그죠? 가상현실을 포함한 자, 기술까지 염두에 두고 이러한 AI 회사와도 자, 투자 협약을 맺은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사업 방향을 보셔야 되고요. 최근에 이렇게 현금이 많았던 위지윅 스튜디오가요, 최근에는 계속해서 공격적으로 투자와 업무 협약을 함으로써 회사 가치를 계속해서 높이고 있고요. 자, 이러한 투자자들이 결국에는 어떻게? 그렇죠. 큰 황금의 자, 리턴으로 돌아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수익이 크게 증대할 수 있는 가능성 있는 회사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거기에 더해서 2018년도에는 월트 디즈니 공식 협력사로도 자, 지정이 돼서요. 자, 월트 디즈니의 작품들을 계속해서 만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더해서 웹툰, 웹소설 리디죠. 자, 리디와도 이러한 회사도 MOU 체결을 했습니다. 이게 바로 IP 확장을 위한 자, 이러한 업무 협약인데요. 자, IP는 바로 Intellectual Property라서 지적 재산권, 자, 지적 재산권이라고도 얘기가 됩니다. 그래서 기사 내용을 보시면요. 리디 브랜드는 바로 IP와 위지윅 스튜디오의 영상 솔루션을 활용해 킬러 컨텐츠를 탄생시키기 위해서 진행이 됐다. 양사는 리디의 오리지널 소설 IP를 바탕으로 영상화 그리고 트랜스미디어 사업을 함께 추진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여기에 예상되는 위지윅 스튜디오의 전략들이 볼 수 있는데요. 바로 소설, 자, 소설 미디어까지 자, 이렇게 시각화 IP 지적 재산과 영상화를 시키면서 결국에는 어떻게, 그렇죠, 메타버스에 필요한 AR 그리고 증강현실에 필요한 자, 기술들을 계속해서 투자하고 협약을 하면서요, 국내에서는 최고의 메타버스 대표 기업으로 우뚝 서기 위한 성장통을 겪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아시겠죠? 자, 그만큼 위지윅 스튜디오 아주 좋은 기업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절대로 놓치시면 안 되고요. 그죠? 그리고 차트를 보시더라도 현재는 자, 이렇게 웃음 모양처럼, 그죠? 웃음 모양처럼 자, 쌍봉을 찍고 지금은 자, 지지를 받기 위한 자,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현재는 1차죠. 1차 지지선인 38,680원을 아직까지는 터치하지 않음으로 인해서 다시 한번 자, 41,000원에 대한 자, 상승을 한 번 정도 시도를 할 수 있다, 이렇게 예상이 되고요. 그리고 21선이 내려오고 있죠. 자, 이러한 21선이 내려옴으로써 자, 20일선에 안착이 될 때까지는 자, 이렇게 작게 작게 박스권 횡보 조정 기간을 겪을 확률이 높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여기서부터 중요합니다. 자, 38,600원, 자, 1차 지선을 받고요. 일단 41,441원까지 자, 올라갈 수 있는 확률이 아주 큰 모멘텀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무조건 고요의 바다, 자, 고요의 바다가 흥행이 먼저 돼야 되고요. 내일 12월 24일 여기에 재료가 합쳐진다면요. 그렇죠. 바로 큰 상승. 자, 개봉 재료와 그리고 흥행 재료까지 합쳐진다면요. 여러분 위지윅스튜디오 무조건 무조건 지금보다 50% 이상은 상승할 수 있는 자, 그러한 모멘텀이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여기 있는 매물대를 소화하기 위해서 자, 여기죠. 45,000원 부근에서 저항을 막고 다시 내려오는 그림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사실 이렇게 긴 꼬리는 좋진 않지만요. 결국에는 재료로 상승을 충분히 이끌 수 있는 자, 그러한 상황이기 때문에요. 여기 있는 매물대만 자, 소화를 한다면 충분히 계속해서 5만원 이상의 상승을 이뤄낼 수 있다라고 분석이 되고 있습니다. 자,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부터라도 여러분들 매매 계획을 세워 놓으신다면요. 제가 50% 이상의 수익을 낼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 혼자 이 종목 공략하지 마시고 10%, 20%만 먹고 빠지지 마시고요. 저랑 매매 자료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그리고 분석 자료까지 010-7912-8657로 아래 번호로 숫자 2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12월 급등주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단타, 자, 단타라고 보내주시면 되고요. 제가 산타 랠리로 저 대주주 회피 물량, 자, 물량이 12월 28일부터 마지막으로 12월 28일 마지막으로 자, 대주주 회피 물량이 매도가 되고요. 자, 그 뒤에는 바로 29일부터 다들 매수를 하기 위해서 자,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 큰 손들이 바로 매집을 하기 위해서 12월 19일부터는 자, 100% 이상 급등할 수 있는 종목을 제가 자, 따로 준비를 해놨으니까요. 여러분들 산타라고만 010-7912-8657 번호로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12월 주도주, 산타랠리 주도주를 무료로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떠셨나요, 여러분? 자, 위지윅스튜디오 아주 좋은 기업인 거 느끼시죠? 그리고 아직까지 재료가 크게 상승할 수 있는 오징어 게임처럼 흥행을 할 수 있는 배우들과 스토리 라인을 갖고 있기 때문에요. 여러분 충분히 지금보다 다 이 매물대 소화하면서 50% 이상 갈 수 있는 그러한 기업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끝까지 저를 믿고 이 종목 공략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요즘 추우신데요. 따뜻하게 자 입으시고 감기 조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최강진 전문가의 자, 위지윅스튜디오 분석이었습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